성막을 하게 되면 색깔도 할 겁니다. 청색은 여러분 이 시대는 염색 기술이 발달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청색 물들이는 게 쉬울까요? 어려워요. 어려운데 청색끈 구하기 힘든데 청색끈 달아라. 청색이 어디를 나타내는 색이에요?
하늘,
하늘. 하늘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청색은 하늘을 상징하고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라는 그 신앙 고백이 이 옷술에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를 뭐 요렇게 꽈요. 매듭을 만들고 꼬고 해가지고 요걸 다 하면 여덟 개 줄, 다섯 개의 매듭을 해가지고 요걸 다 곱하고 더해보니까 육백십삼 개가 되더라. 육백십삼은 뭘 나타내는 숫자죠? 육백십삼 그러면 이제 무조건 여섯 시 십삼 분 이러면 뭘 나타낸다? 딱 알아야 되는 게 율법.
음,
이스라엘의 율법. 율법이 육백십삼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율, 율법이란 말은 말씀이란 말이죠.
네.
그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통적으로 말씀으로 여기는 그 율법. 결국 여인이 옷에 손을 댔다? 옷, 요 술에 손을 댔다는 거거든요. 뭐에 손 댔다는 얘기예요?
율법.
말씀에. 말씀에. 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전해 내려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경건한 성인 남성의 옷단술 잡으면 부정한 사람의 부정이 거룩 고쳐진다. 그런 사회적 속설이 있었어요. 이 여인은 그 사회적 속설을 믿고 자기가 경건하다고 생각한 예수님에게 와서 옷자락을 만지는 거죠. 옷술을 만진 겁니다. 옷술. 근데 이렇게 딱 하는 순간 이 옷을 입은 사람은 부정해집니다.
어,
그래서 이 여인이 걸렸던 병이 혈루증, 혈우병이에요.
혈류,
근데 좀 의학 상식 있는 분은 아시죠? 여성은 혈우병이 없습니다. 그죠? 여성은 혈우병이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여성은 하혈을 계속하는 여성이란 말이에요. 뭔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하혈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 하혈을 계속할 때 그 냄새, 지저분함, 그 비위생적인 거 얼마나 심했겠어요. 십, 열두 해를 그걸로 고생했으니까 돈 다 날린 거죠. 그리고 그거 나으려고 예수님에게 목숨 걸고 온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하는가 하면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얘기합니다.
음,
정말 여러분 목숨 걸고 말씀을 부여잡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뭐 말씀 뭐 말씀이야 말씀이고 뭐 세상 살아갈 때는 대강 그냥 뭐. 그래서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말씀이 곧 생명이다 이 말입니다. 생명.
<clears throat> 그걸 예수님 말씀하시고 이제 다시 여기 와가지고 예수님께서 어떤 집에 들어가서 죽은 소녀의 손을 잡고 달리다쿰, 달리다쿰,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일 절에 나오죠. 달리다쿰 하니까 소녀가 딱 일어나는 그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일으키시고 이제 공생 이 년 차가 끝나고 공생 삼 년 차. 야, 이 년을 이렇게 한 시간 만에 <laughs> 얘기하고 여러분도 대단하다, 대단하신 거예요. 자, 공생, 공생애 삼 년 차는 예수님 시작하실 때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사르밧으로, 어, 아이고, 사르밧으로, 잠시만요. 사르밧으로 가셔서 사건을 하나 하시고 벳새다로 다시 오셔서 뭐 하는가 하면 여기에서 유대인 명절 가까운 그 벳새다 들녘에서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여기가 벳새다 들녘입니다. 여기가. 그럼 여러분 여기 한 몇 명 앉아 있었다고요?
천 명,
오천 명. 어린아이와 여자까지 다 합하면 약 이만 명.
이만 명.
여기 여러분 결코 작은 곳이 아닌 것 아시겠죠?
음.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갈릴리 호수, 갈릴리 바다.
제주도 제주도 최고.
여기서 예수님이 벳새다 들녘에서 쭉 이렇게 들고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여러분 물고기 두 마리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전통적으로 어떻게 얘기해요?
오병이어.
오병이어. 그게 누구의 식량이에요?
아이.
네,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네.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어린 아이를 둔 한 가족 식량입니다. 한 가족 한 끼 분 식사 분량입니다. 그러니까 어린 아이를 통해서 한 가족이 자기들 가족이 먹을 그 식량을, 식사를 예수님에게 내어놓은 거예요.
음.
그 한 가족의 식사를 가지고 보세요. 예수님이 오병이어잖아요. 그걸 가지고 예수님이 떼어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라면 그거 딱 받고 난 다음에 축사 딱 해서 그냥 탁 앞에 탁 해놓고 축사 딱 하면 이게 팍팍팍팍 불어가 뻥튀기 막 팡팡팡팡 해가지고 사람들을 딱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죠. 아니면 만나 내리는 것처럼 예수님이 딱 땅바닥에 놓고 축사 딱 하시면 위에서 막 빵이 툭툭 떨어지면, 만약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진다면처럼 툭툭 떨어지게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 구태여 그걸 어떻게 하세요?
떼었어.
떼어주잖아요. 빵이 몇 개요?
다섯 개.
예?
다섯 개.
다섯 개. 물고기 몇 마리요?
두 마리,
두 마리. 일곱 개. 모여있는 남자만 오천 명.
오천 명,
오천 명에게 빵 떼어주고 물고기 떼어주려면 한 가족, 한 사람에게 두 번 떼어주면 오천 명에게 일일이 떼어주면 몇 번, 몇 번 떼줘요?
만 병,
만.
만 번. 최소한 만 번. 여러분 음식 만 번 떼보셨어요? 손목, 팔목, 그죠? 손목, 이거 어깨 다 나갑니다. 다 나갑니다. 제가 안 해본 게 아니에요. 한 이백 번 정도 떼봤어요, 제가. 이스라엘 여기 가가지고 이스라엘 빵 가지고 떼봤어요, 제가. 손목 아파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아파요. 이스라엘 빵이 쭉 잘 찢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난 비슷한 건데 안 찢어져요, 잘. 근데 그거 일일이 예수님이 떼줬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기적 이러면 그냥 예수님 말씀으로 탁 일으킨다고 생각하지만 아니요. 때때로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헌신적으로 떼어주세요. 왜 예수님이 일어섰을까요, 여기서? 풍랑 잠잠케 하실 때 말씀으로 하셨잖아요. 여기도 말씀을 하실 수 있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 왜 오셨어요? 생명의 떡으로 오셨죠. 생명의 떡으로 오셔서 자기 몸을 어떻게 하셨어요?
네,
찢으셨죠. 몸 찢는 게 쉬울까요? 예. 그걸 여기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내가 내 몸을 찢는다. 예수님 몸을 예수님이 지금 찢으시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금 보여주는 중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은 그냥 기적 아니에요. 십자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여기서 일으키십니다. 요때가 유일하게 유월절이 가까웠는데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안 내려가시죠. 삼 년차 때 유월절 여기서 유월절 가까울 때 보내시다가 뒤늦게 이제 유월절 끝나갈 때쯤 해서 예루살렘 가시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오병이어 오천 배 축복을 받는 거죠. 요거는, 어, 그 벳새다 거기 가면 상점에 가면 요런 게 항상 있습니다. 자, 요거 하나 되게 <laughs> 사오고 싶었는데 접시에 보면 요런 게 있거든요. 보통 이제 요게 노란색이 있는 것도 있고 청색이 있는 것도 있고 청색이 있는 것도 있는데 오병, 오병, 이온데 빵 몇 개예요?
이, 네 개.
한 개는 어디 갔습니까?
그거 자체가 예수님.
들고, 들고 있는 거죠.
네?
자체가
예,
예수 들고 있겠죠.
예수님.
성지순례 가보신 분은 알아요. 지금 예수님이 손에 들고 지금 축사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가이드들이 이렇게 꼭 설명합니다. 예수님 들고 축사하고 있는 중이니까 네 개 있다고 해서 억울해하지 마세요. 이렇게 가이드들이 <laughs> 설명합니다. 어쨌든, 어, 저는 그렇게 안 보고요. 밑에 숨겨져 있는 겁니다. 요거는 예, 그래서 제가 해질녘 예, 이 벳새다에서 실제로 이제 찍은 사진입니다. 해질녘 벳새다 들녘에서 찍은 사진.
자, 그리고 이제 예수님 오병이어 기적 일으키고 난 다음에 야, 배 타고 빨리 건너가거라. 건너편으로 건너가거라. 건너가거라 해놓고 예수님이 따로 기도하러 가셨다가 제자들이 괴로이 노젓는 것을 기도하는 자리에서 거기가 얼마나 먼데 보시고 물리를 걸어오시죠. 물리를 저벅저벅 걸어오니까 예, 요즘 같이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불빛이 전혀 없는 시골에 불빛 전혀 없는데 그, 그 한때 그 일 아시나요? 그 경산에서 난리 난 거 아시나요? 한 십여 년 전에 새벽에 귀신이 있다고.
오.
그 저, 저, 저 경산 무슨 교회 제 어머니 사는 데인데 경산중앙교회 옛날 그 공단 안에 있을 때 그 새벽에 귀신 나온다고 난리 났거든요.
경산 정하게. 음.
택시기사들이 귀신 봤다고 난리 났어요. 실제로 해보니까 진짜 허연 소복 입은 아줌마가 가더랍니다. 그 사람 뭔고 싶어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새벽 기도 가는 할머니 권사님. 할머니 권사님이 그 집이 가까우니까 그, 그, 그 뭐야 부활절 이럴 때 되면 꼭 새벽 소복 비슷한 거 한 소복 입고 교회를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가던 사람들이 거기, 거기 옛날에 불빛이 없었잖아요. 가로등 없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가다가 갑자기 뭐가 불빛이 비치면 확 흰색이 확 드러나니까 뭐 놀라가 어 귀신이다 이러고 막 그랬답니다. 하여튼 그런 거예요. 지금 불빛이 전혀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슥 물리를 걸어오는데 이거 얼마나 무섭겠어요. 뭐 두려워 떠니까 예수님이 내다 이랬더니 베드로가 당신이면 물리를 걸어오라 하십시오. 걸어와라 이랬더니 물리를 진짜 걸어가죠. 참 그런 거 보면 베드로는 참 영광무식합니다. 그리고 물리를 걸어가, 걸어간 곳. 그리고 예수님께서 벳새다에서 다시 가버나움으로 가라. 가버나움에서 다시 게네사렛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배 타고 쭉 갑니다. 보세요. 방금 여기에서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는 떡임을 보여주셨잖아요.
네.
그리고 가버나움 가서 내가 생명의 떡이다 말씀하셨죠?
네.
점점 예수님이 뭐하고 계세요? 십자가를 향해서 나가고 있는 중이죠. 본격적으로 공생애 삼 년 차부터는 당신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은연중에 계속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시고 게네사렛까지 가셔서 이 게네사렛 들녘에서 제자들과 함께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뭘 얘기하시는가 하면 어, 어, 다 끝났습니다.
오.
여기에서부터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어떤 말씀하시는데 그 다음 거.